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주희입니다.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여덟 시에 항상 유튜브 생방을 했잖아요. 근데 이번 주 수요일 날 생방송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도 갑자기 녹화하는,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삼십 분 있다가 녹화에 들어가는데 녹화하는 장소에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네, 제가 급한 스케줄이 생겨서 제가 구미를 가야 할 일정이어서 제가 수요일 날 여덟 시 실방을 하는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너무, 아, 너무 안타깝습니다. 제가 이 영상으로나마 어떻게 좀 대체를 해 보고요. 음, 제가 그 다음 다음, 그러니까 아마 추석 연휴가 될 거예요. 추석 연휴가 되는 그 수요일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스케줄이 없을까요? 그때는 제가 추석을 맞아 달타령, <laughs> 달타령으로 여러분의, 어, 소원을 우리 같이 빌어보는 박주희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슬기로운 추석 인사를 미리 드릴게요. 슬기로운 추석 생활 보내시고요. 저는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수요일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수요일은 박주희가 없어도 편한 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구미에서 열심히 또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그 여덟 시가 됐을 때 제가 약속은 예, 못 드리겠어요. 예, 인스타 라이브라도 어떻게 <laughs> 여러분들 네, 뵐 수 있을지, 예, 공연 시간하고 너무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, 네, 여러분 하여튼 추석 연휴 수요일 여덟 시에 뵙는 걸로 할게요. 죄송합니다.